너도 행복하길 바랬는데.
진짜 네가 행복하니까. 지금 시각은 열한 시 이십오 분이고요. 일곱 시에 일어났는데 다시 잤어요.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이렇게까지 디비 잘 줄은 몰랐는데.
아, 저희는 오늘 좀 이따가 광화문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광화문에 가서 좀 관광 좀 해보고 근처에 북촌 한옥마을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북촌 한옥마을까지 갔다가 놀아볼 생각입니다. 어, 얼굴 장난 아니다.
오, 이거 신기하다. 봐봐.
음. 오, 마술인가?
마임 마임.
마술이 앙!
고속터미널역으로 가서
열세 개를 이동하는 거야? 열세 개요? 잠깐만.
어, 열세 개.
예?
응.
팡팡이?
뽑기 나 못하는디?
삼천 원.
결제 실패라는데?
서울 사람 아니라서 그래.
신분증, 신분증 넣어야지.
신분증, 아, 신분증.
오! 됐다. 됐다, 이거 진짜 됐다. 자, 니만 나와.
나오나는 거야?
어, 어, 잠깐만.
어, 와.
어, 잠깐만.
야, 진짜 춥긴 하다.
와, 잠깐만, 뭔데?
와, 너무, 아, 너무 추운데? 이게 이제 숭례문이고요. 여기는 숭례문부터 쭉 걸어와서 시청 지나서 광화문까지
응.
갔다가 이제 북촌 한옥마을로 가는 계획입니다. 하, 추워.
추워. 여기도 어떻게 보면 그냥 일반 도로 아니야?
그지?
일반 도로인데 삼 차로가 말이 되냐? 저거 뭔 산이야? 저게 백두산인가요?
백두산이요? 저기가 아마 북악스카이.
송악산 아닌가?
네?
에?
몰라. 그네. 우와, 이 층 버스다.
좋네. 우와! 이 층 버스 재밌겠다.
우와, 이 층 버스다.
이 층 버스 우와.
우와, 이 층 버스다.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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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고깔번호.
나 이거 그 교과서에만 보던 그 약간 터키 아이스크림, 터키 아이스크림 꼬카콘.
터키 아이스크림, 터키 아이스크림 아이가. 뭐지 근데 이게?
몰라.
누가 만든 거야? 지인다.
어때?
가슴이 웅장해지네.
진짜 멋있네요.
양동혁이. 미술관도 있네.
그러니까 진짜 멋있다 여기.
여기 뭐 하는 데야? 여기는 그거 같다. 그 우리 부산에서.
아, 오.
아, 여기가 세종문화회관이가. 아, 여기가 문화회관이야?
여기가 세종문화회관이었군요.
여기 적혀있네, 세종문화회관.
이렇게 관, 관광하시는 분도 있고.
키읔, 이응, 디귿, 티읕, 니은, 비읍 저거.
그러게. 뭐지? 무슨 뜻이 있을...
가카워도. 여기가 이제 그거죠. 공룡들이 나왔던 공룡 발자국 있고 막.
공룡이. 아, 그렇네. 경복궁입니다. 와, 경복궁이다. 와, 경복궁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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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드디어 왔습니다.
뭔데요?
진짜 멋있네요.
신기하다.
어? 영프라자 아니야?
어? 그렇네.
영프라자.
저기겠지?
여기서 저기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맞네. 롯데 영프라자.
몇 번이야?
백삼 번.
백삼 번. 우리는 백육십이 번. 어, 남자끼리 이런 데 와?
근데 재밌을 것 같은데? 해보자. 어.
재밌을 것 같긴 해. 가보자.
안녕하세요. 어, 저 혹시 바로 그릴 수 있나요? 아, 진짜요?
네, 바로 가능하세요?
어, 어.
네, 사이즈 작은 거, 중간 거, 큰 거 있는데 보통 두 분이실 땐 중간 사이즈나 큰 사이즈 추천드리고 있어요.
음, 네. 그럼 중간 사이즈로 해주세요.
네, 그러면은 두 분 하시면은 흑백으로는 만 구천 원이시고요.
네.
여기서 만약 컬러 더 추가하시고 싶으시면은 한 분당 오천 원씩 들어가세요.
음, 어떻게 할래? 흑백 할래? 아니면 컬러 할까?
보통은 컬러 많이 추천해드려요.
컬러 많이 하세요? 그럼 컬러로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 합해서 이만 구천 원이고 나중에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천천히 가세요.
잠시만요. 어떻게 할까? 우와.
우와.
어, 대박이다.
우와.
진짜.
혹시 그림 몇 년 정도 그리셨어요? 우와.
저 빨리.
진짜요?
괜찮으시면 들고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
어? 네.
네,
우와.
좋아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대박이다.
우와, 진짜 신기하다.
와. 감사합니다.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갈게요.
와, 진짜 신기하다. 와, 진짜 신기하다. 한옥마을 와서 한옥은 하나도 안 보고 그냥 <laughs> 그림 하나 받았는데도 괜찮은데?
그러니까 그림 어
어디, 어디 가냐 이게?
일단 무작정 일단 걷고 있는데 저쪽으로 나오면 아마 길이 나올 거야. 아, 길이 나올 것 같아.
어? 뭐 진짜 문구점 있네?
어, 진짜 문구점.
제동중학교? 종합? 중합? 이거는 아이가?
어디? 여기. 안녕하세요.
어, 혹시 공기 좀 있나? 어, 진짜요? 어딨어요?
아, 공기 있어요? 와, 저.
추억 삼아서 공연을 좀 해보려고.
요즘에 공기가 잘 나가, 오늘.
네. 그죠? 아,
아까도 사가고.
네, 진짜요?
저 공기 계속 사고 싶어가지고.
어, 이천 원.
이천 원이요?
진짜요?
음,
아, 가격도 이렇게 사도. 잠깐만, 잠깐만.
저 현금 드릴게요.
어, 오징어인지 뭔지. <laughs>
아, 오징어 게임.
오징어요, 맞아요. 오징어 게임.
예.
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완전 추억이다 이런 거.
이 오늘 죽었다 나한테. 내 공기신이다.
나 좀 구경할래. 와.
그림이에요? 지금 들고 계시는 거가?
이거요? 네.
누가 그렸어요?
괜찮죠? 저 어디 저기지? 어디지?
저쪽에 어.
어, 너무 이쁘다. 지금 이렇게
그죠? 맞아요. 잘 맞죠?
예, 너무
이렇게 이쁘게 그려요?
뭐 그러니까 너무 이쁘게 그려주셨어요.
너무 이쁘게 그렸다.
그러니까요. 이거 너무 좀 사기긴 한데.
<laughs> 예뻐.
사기다 사기.
<laughs> 감사합니다.
예뻐, 예뻐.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안녕히 가세요.
네.
그지?
아니, 저, 저쪽으로 가볼까? 저기?
야, 이거, 야, 이거 도는 데인데? 도는데?
그니까 그냥 아니면 그냥 그럼
도, 우리 어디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우리가 성수 매선행으로 뚝불.
뚝불. 네, 저희는 뚝섬에 왔고요. 저희가 이제 놀다가 저녁 먹고 들어갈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아파트 이름이 서울 아크로 포레스트야?
그자.
서울 숲이라서?
네, 맞.
어, 원래.
오, 저기로 한번 가볼까?
와, 레전드 레전드. 이건 뭐야? 아, 이거 아니구나. 이건 뭐야? 아, 이거는 뭐야? 나는 그냥 소주 해버려.
어, 뭐야, 너 뭐 언제 달았어?
엠지식.
갑자기 확. 그치. 한번 걸리지 않을까? 이거 자르면.
아, 또 한잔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시고요. 여러분들도 한잔해. 하.
이거야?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레전드 사건 발생.
그러니까.
이거 그 인스타 스토리 감성. 이, 이 손가락 이렇게 뭔지 알지?
그지, 그지. 오늘은
이, 이, 이를 반복하고.
지금 이렇게 저녁을 먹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유방.
바이.
이야.
마지막으로 날 떠올려준다면 안 되나요? 다시 한 번 더 같은 마음이고 하지만 누가 그게 오랜 길을 모른 길 따위는 없는 걸 내가 걷는 이곳이 나의